안녕하세요. 뚱찌탈리아에 다시 보고 싶은 영화 63번째 Danielle Darrieux하고 Charles Boyer의 Mayerling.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조금씩 재밌어지는 부분입니다. 둘이 어때요? 공연장의 오페라 하우스에 가서 너무 무료하게 공연을 쳐다보면서 공연이 빨리 끝나서 황제하고 그 본인의 친구 셉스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만 온 정신이 있는 황태자하고요. 그리고 우연한 기회에 이제 가족들이 베체라 남작 부인이 이제 가족들을 끌고 왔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막연히 그 공연을 보고 있다가 갑자기 누구를 보게 됩니까? 황태자를 거기서 알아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공연을 보는 마리아 베체라의 눈에는 저 꽃의 왈츠가, 호두깎이 인형의 꽃의 왈츠가 본인이 황태자를 처음 만났던 그 회전목마가 있던 그 장소의 기억으로 그대로 옮아가면서 그 공연과 오버랩되면서 그 장면이 하나하나 이어집니다. 어떤 장면부터 회전목마 장면에서 갑자기 이제 자기한테 다가와서 무례함보다는 거짓말이 낫지 않냐고 하면서 다가왔던 황태자와 거닐었던 그 기억하고, 그 다음에 그 조그마한 인형극을 보면서 인형극 부분에서도 어떤 장면, 마지막에 악마가 그 공주를 데려가는 그 부분, 그리고 나서 그 백조의 목에 그 고리를 걸었던 그 장면을 하면서 다시 이제 이 꽃의 왈츠로 돌아오는 그 장면입니다. 근데 되게 그 여기서 공연이 엄청나게 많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공연이 끝나자마자, 그런데 공연이 안 끝나요. 계속해서 이 공연 장면이 어마어마하게 깁니다. 거기에서 들락날락 거리고요. 조금 건너뛰어 볼게요. 그리고 여기서 가는 게 아니라요.
Regarde, regarde, la chatte chez
네, 그리고 이제 저기서 저 황태자하고 있는 저 인사하는 여자는 전 뭐야 하면서 그러면서 요새 황태자는 집시 여인들 많이 만나고 저 여자 만나고 하면서 황태자가 상당히 방탕한 생활을 한다는 느낌을 갖다 그 옆에 있는 자매들이 이제 얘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외교관하고 이렇게 얘기해서 터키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 황태자 뒤에 있는 사람이 아, 오늘 새로운 여인이 한 명 나타났더라. 그런데 마리아 베체라라고 엄청나게 그 아름답더라 하면서 그 얘기를 통해서 이제 아, 그 여인의 이름이 마리아 베체라였구나 하는 거를 간접적으로 알게 되는 거죠, 황태자가. 그리고 또 나타난 거죠.
Honte, tout l'orgueil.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나타나서 사람들을 가로질러서 막 누구한테 왔습니까?
Vous êtes devenu
황태자한테 온 거죠. 이게 와서 이제
si mystérieux qu'un
얘기를 합니다.
Du tout attention à moi.
Je me demande même si vous m'écoutez en ce moment.
그리고 저기 있는 저 누군지 알아? 저 어떻게 보면 내가 소개시켜 줄 수도 있어 하면서 마리아 베체라라고, 베체라 가문 알아? 그러니까 콘스탄티노플에 예전에 거기서 장관했던 그 사람 아니냐고. 아, 맞아 하면서 이제 저렇게 연결고리를 도움이 될 수도 있을 텐데 하면서 뉘앙스를 던지는 거죠.
Voyons, n'avons-nous pas eu
네, 콘스탄티노플 거기 맞아. 그러면서 이제 뉘앙스를 주는 거죠. 그리고 계속 공연이 이어집니다. 공연이 이어지고, 네. 그리고 이 장면 되게 중요해요. 마지막에 이제 1인무로 해서 저렇게 이제 아주 엄청나게 이렇게 그 빙글빙글 도는 장면을 하죠. 그리고 나서 바로 집으로 온 장면이 겹쳐지면서 마리아 베체라죠. 그러면서 유모 발끝으로 서서 보세요.
Des pieds, et puis elle a tourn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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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ujours plus vite, plus vite, plus vite.
돌고 돌고 tourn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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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ujours plus vite plus vite plus vite. 이게 뭐냐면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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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항상 아주 빠르게 빠르게 더 빨리. 아, 이게 아주 운명으로 향한 질주 같은 게 아니겠어요? 보면 이 원 생각하면 천천히 돌던 그 회전목마, 그리고 그 둥그런 걸 가지고 백조의 그 목에 걸던 그 본인의 운명 같은 그런 부분, 그리고 벌써 이제 너무나 거기서 흥분돼서 그 황태자를 본 사랑의 느낌이 어떻게 본인 스스로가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그 안에 저 그 발레리나의 그 턴하는 그런 어떤 느낌으로 본인한테 이제 열정으로 타오르는 느낌이 되기도 하고 어떤 운명을 향한 질주라고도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면서 한편 이럴 때 거울이 등장하잖아요. 거울의 느낌, 거울에 비친 자기의 모습. 나중에 이제 거울이 어떤 식으로 사용을 되는지를 알 건데, 이제 그 이전에 보던 모습하고 전혀 다른 거죠. 보면 다니엘 다리우가 처음에 왔을 때는 아주 수줍고, 그런데 저 안에서의 얼굴은 어떻습니까? 거울 안에서 모든 행복이 가득한 얼굴이잖아요.
Mais lui ne la voyait même pas. Il regardait tout le temps notre loge. Mais écoute-moi, Nounou.
그러면서 근데 누구 얘기하는데 또 너 꿈꾸고 있구나.
Ne dis pas non rien. Mais pour le prince, celui que j'ai rencontré au
그리고 프라타에서 만났을 때 백조의 목에 고리를 걸었었지. 프랑스. 근데 왕자 얘기 그 유모는 그렇게 생각하죠. 무슨 어디서 또 꿈을 꿨나 보다 하고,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이 지금의 마리아의 그 부분은 그거하고 일치하잖아요. 그 단마크 그 극에서 어떤 남자하고 결혼해 달라고 막 하는데 막 악마가 데려간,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상징이 시작이 됩니다.
Prater, celui qui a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빨리 자. 그러니까 나 잠을 잘 수가 없을 것 같아 하면서 이제 잠드는 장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성당 장면이거든요. 그런데 되게 성스럽게 시작을 합니다. 저는 이 부분 되게 좋아해요. 그러면서 이제 음악과 더불어 저렇게 얼굴 자체가 어때요? 완전히 성스러운 성녀의 느낌으로 이렇게 비춰집니다. 그리고 공간의 움직임이 시작되고요. 저기에 한 명이 서 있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겹쳐지면서 얼굴을 보여주고 갑자기 목소리가 그 공간을 가로질러서 벌써 옆에 있는 거죠.
Et moi, je vous en prie. Ayez pas peur, ne bougez pas.
Vous?
아, 정말 당신이에요?
Oui, c'est moi.
하면서 당신을 밤낮으로 잊을 수가 없더라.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는 어때요? 저런 어떤 둘이 있는 공간에서 저런 뭐랄까 그물 같은 느낌의 좀 운명적인 어두움이 들여진, 그리고 저 작은 창 같은 경우에도 이들이 해서 빠져나갈 수 있는 운명의 길의 선택이 그렇게 많지 않다. 그리고 상당히 어떤 운명적인 불안함을 좀 예고해주는 어떤 그런 장면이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
Je vous prie la paix.
네.
Et vous ne savez pas quelle joie cela me donne.
Vous savez pas quelle joie. 그러니까 당신이 나한테는 얼마나 큰 기쁨을 가져왔는지 당신은 알지 못할 거야.
Quel trouble. Et aussi quel tourment.
아, 저는 이런 부분, 여기는 또한 고통이기도 하죠. 이렇게 처리했지만 뭐라고 하냐면 먼저 quel trouble, 그리고 quel tourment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Quel trouble, trouble이라는 거는 불안한 심리 상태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당신을 못 본다는 거, 당신이 나한테 얼마나 그 충격을 줬는지, 나는 당신으로부터 첫 번째는 quel trouble, 얼마나 혼란스럽고 불안정하고, 그리고 두 번째 quel tourment, 이거는 얼마나 큰 고통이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그런 어떤 불완전한 흔들림, 두 번째는 고통. 이렇게 단계적으로 이렇게 단어를 프랑스의 그런 어떤 영화에서는 그런 단어를 반복해서 좀 증폭시키는 그런 단어 순으로 해서 나열을 하면서 그 감정을 좀 극대화시키는 그런 부분이 이제 불어식의 어떤 표현 중에 그 일반적인 그 영화에서, 그래서 대사가 되게 중요해요. 근데 지금 보세요. 이런 장면은 어때요? 거의 클로즈업과 비슷한 장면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서 어떻게 보면 지금 영적 심리 상태를 보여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지금 샤를 보아이에가 자기한테 고백하는 이상으로 이 여인이 얼마나 황태자를 사랑하는지를 이런 어떤 접근하는 카메라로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네.
네, 그리고 고개를 숙이는 장면은 본인의 운명을 accept 한다는 그런 어떤 느낌이죠. 저런 어떤 종교적인 성스러운 공간 안에서 그런 받아들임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장면 되게 아름다운 장면인 것 같아요. 그런데 어때요? 받아들이는데 여기서 또 숨어서 기다립니다. 그러면서 당신 꼭 만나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혼자 있는 시간이 없어요. 안 돼요. 하면서 거절을 하거든요. 근데
Je vous ai dit, c'est impossible.
Si tout est possible quand on le veut vraiment.
Voilà ma nourrice. Adieu.
그러면서 나도 고통받는 사람이라고 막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어디 가셨냐고 얘기하니까 이때 뭐라고 하냐면 유모, 누누, 그 황태자, 왕자도 고통을 받을 수 있어? 왕자도 슬플 수 있냐고 인생이. 그러니까 아, 누구나 다 고통받을 수 있죠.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성당 장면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성당 장면의 음악이 그대로 그 아베마리아로 이어지는 거죠. 구노로의 아베마리아로. 그러면서 너 이틀째 같은 곡 연주하고 있단 거 아니? 그러니까 그 감정에서 헤어나지 못해서 계속 성스러움으로 자기의 사랑을 그 안에서 키워나가고 있는 그런 어떤 장면이죠. 그때 누가 들어옵니까? 갑자기 그 부인이 들어오는 거죠.
C'est la
부인이 들어오면서 얘기합니다. 먼저 그런 어떤 뭐랄까, 좀 관심을 끌기 위해서 그런 부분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내가 여기에 온 이유는 라리시 백작 부인이 이 베체라 남작 부인한테 얘기한 거죠. 내가 여기 온 이유는 당신 아들 내가 좋은 쪽으로 승진을 시켰어.
C'est vous,
그러니까 너무 고마워하는 거죠. 그리고 실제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 있는 겁니다.
Un homme.
아, 나는 저렇게 움직여 다녀야 돼. 저기 좀 앉으라 그러니까 나는 무부몽을 안 하면 안 돼.
Pardon,
그러면서 저기를 오고 가면서 누구한테 다가갑니까? 다가가서 얘기를 합니다.
Marie
너 지금 더 크게 연주하면서 잘 들어.
Elle n'est
너 지금 황태자가 너 만나자고 하더라.
Je
그러면서 너 데려가야 되니까 너 빨리 더 크게 쳐.
Attention à parler
루돌프가 너한테 푹 빠져 있어. 그러면서 중간에 엄마 모르게 저 누구야?
Regardez.
그 딸을 데려가려고 하는 거예요.
Avez des
그러니까 엄마는 얘기합니다. 무슨 그런 곡을 행진곡처럼 치고 있어 하면서 막 얘기를 하고 있고요.
Marie.
그리고 가봉하는데 잠깐 데려가야 되는데 1시간 정도만 당신 딸 빌려줄 수 있어? 그러면서 얘기하니까 금방 준비하고 나와.
Absent.
그러니까 알겠어요 하면서 이제 어디로 갑니까? 이 마차를 타고 가는 이 장면 되게 재밌습니다. 브라디시라고요. 황태자 전속 마차 끄는 인물이거든요. 그러면서 마차가 따각따각 하면서 궁전으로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 장면 되게 재밌습니다. 모두가 이제 인지를 하는 거죠.
Le cocher braque si À Rodolphe comme un chien.
아주 충직한 그런 마부고, 그리고 너 얼굴에 분은 발랐어 하면서, 그리고 예쁘게 보이려면 시선을 좀 아래로 향하면 더 이쁠 거야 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Rentrer en prison.
네.
Je peux pas croire encore que je vais vraiment.
그리고 나를 보아야 한다는 거를, 그리고 이제
J'ai deviné, Loger.
그러니까 누구 오는지 얘기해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기를 합니다. 이 시종이 혹시 여배우인가요? 아니면 유부녀인가요? 그러니까 아주 젊은 여인이라고 합니다.
L'actrice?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아주 하고 어마어마하게 깁니다. 그러면서 여기는 이제 그 감시자들도 있는 거죠. 저 라리시 백작부인하고 들어가네. 또 희생양들이 들어가는데 라리시 백작부인은 알겠는데 저 옆에 사람 누구지? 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 처음 보는데.
Je connais pas, je vois.
그러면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여기서 내렸죠. 내리고 1시간 후에 데리러 올 거라 그러니까 여기 이제 시종이 나타났습니다. 공간이 어때요? 공간이 아주 무시무시한 공간 같죠? 그러니까 공간 자체가 그렇게 밝고 쾌활한 공간이 못 됩니다. 벌써 무슨 감옥 같고, 좀 과하게 표현하면 무슨 형장으로 이렇게 향하는 어떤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죠? 무시무시한 느낌이 좀 드는 그런. 그래서 여기서 다 도착했는지 보세요. 옆에 그 창 같은 경우에도 마치 형틀 같이 그렇게 느껴지고요. 그런데 여기서 저는 이 공간에 깜짝 놀랐어요. 저 정도면 들어가야 되는데 이 황제의 위엄을 보여주기 위해서 정말 이들은 해서 황태자구나 이런 느낌을 본인도 귀족인데도 불구하고 그 엄청난 놀라움을 가질 수 있을 정도로 저 공간이 길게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드디어 들어갔고요.
Mon Dieu, que je suis en
그래서 내가 늦었나요? 하니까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요.
J'ai pensé que vous ne viendriez.
네, 잠깐 여기에서 그 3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